편집하는 부분을 한번 볼게요. 자, 이 부분은 넘어가고, 자, 어떤 명령어를 우리가 어떤 명령어를 내리고 그 명령어 자체를 우리가 강제로 종료하고 싶을 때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 명령어가 지금 명령어가 내려진 상태예요. 근데 명령어는 보통 이렇게 바로 종료가 되지 않는 명령어들도 있어요. 명령어 종류에 따라서. 그래서 우리는 그 명령어를 종료하고 싶으면 Ctrl C를 누르면 해당하는 명령어를 종료시킬 수 있어요. 그 명령어 자체를 종료시킬 수 있다. 이렇게 명령어 자체를 종료시킬 일은 상당히 여러분들 앞으로 하다 보면 꽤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떤 명령어를 내리고 나서 그 명령어가 종료가 안 되면 Ctrl C를 눌러서 종료를 시킬 수 있다. 오케이. 자, 그리고 자, 이 부분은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 명령어 자동 완성 기능이라는 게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에코라는 명령어가 있다고 얘기했죠. 근데 에코하고 여기서 에코라고 다 치지 말고 탭키 한번 쳐볼 거예요. 탭키. 탭키를 치면 EC로 시작하는 명령어들 모든 명령어를 다 보여줘요. 탭키 치니까 에코라는 명령어를 이렇게 자동으로 완성시켜줘요. E라고 하고 탭키 치면 E로 시작하는 모든 명령어를 다 보여줘요. E로 시작하는 명령어는 상당히 많죠. 그리고 C 누르고 그리고 나서 탭키 눌러볼까요? 그러면 자동으로 명령어를 자동으로 이렇게 완성시켜준다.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 할 수 있고, 오케이. 이건 같은 얘기고. 자, 그리고 우리가 명령어를 쭉 내리면 여태까지 내렸던 명령어들이 히스토리가 다 남아 있어요. 어떤 명령어를 내렸는지 명령어들이 쭉 다 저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명령어들 목록들을 우리가 불러오고 싶을 때, 명령어들 목록들 불러오고 싶을 때, 화살표, 키보드 화살표 위에 한번 눌러볼 거예요. 위로. 위로 누르면 그 이전에 명령을 내렸던 것들 하나씩 하나씩 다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아래로 누르면 다시 그 다음에 있는 명령어들도 우리가 쭉 다 볼 수 있고, 여기서 히스토리라고 명령을 한번 내려볼게요. 히스토리.
자, history라는 명령어를 내리면, history라는 명령어를 내리면 여태까지 명령어를 앞에 번호가 있고 명령어 내렸던 명령어들을 쭉 하나씩 하나씩 다 보여줘요. 그리고 지금 내가 키보드 화살표 위로 이렇게 올리면 여기 있는 순서대로 명령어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 보여준다. 오케이. 자, 그리고 명령어를 여러분들이 명령어 여태까지 나왔던 명령어들을 좀 빠르게 검색을 하고 싶을 때는 컨트롤 R 키를 사용하면 좀 빠르게 검색할 수 있어요. 자, 볼게요. 예를 들어서 컨트롤 R 키 한번 눌러볼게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사용했던 명령어 중에서 어떤 명령어가 있냐면 GCC라는 명령어를 한번 쳐볼까요? GCC, GCC 치니까 GCC로 시작하는 키워드 이 명령어들이 뭐 지금 나오고 있어요. GCC help. 우리가 GCC help라는 명령어를 우리가 해봤죠. 또는 한 칸 띄우고 마이너스 O, 마이너스 O까지 일치하는 명령어를 쭉 이렇게 다 검색해줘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가 검색하고자 하는 이 키워드에 해당하는 명령어들을 이전에 한 게 있으면 이렇게 다 검색을 해서 보여준다. 오케이. 자, 그리고 나서 이 명령어, 지금 검색된 명령어를 우리가 실행하고 싶다. 그러면 다 타이핑 안 해도 되고 그냥 엔터 치면은 이 명령어가 실행이 된다. 그래서 화살표로 이렇게 위로 아래로 왔다 갔다 해도 되고 또는 컨트롤 R을 눌러서 내가 원하는 명령어들의 앞에 일치하는 명령어들을 검색해서 하나씩 하나씩 찾아낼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방금 얘기했던 그 내용이고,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은 컨트롤 R을 누르고 명령어들을 검색을 하고, 그리고 현재 검색된 결과를 실행시키고 싶으면은 엔터 키를 누르고, 그리고 현재 검색 결과를 실행시키고 싶지 않다. 그냥 다시 command line으로 돌아가고 싶다. 그러면 ESC 키 누르면 이 command line으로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로 이렇게 돌아와요. 그리고 또는 컨트롤 R 누르고 GCC-O 누르고 검색된 결과를 다 지우고 다시 command line으로 다시 돌아오고 싶다. 그럼 컨트롤 G 누르면 원래대로 다시 돌아온다. 원래 내가 했던 걸로 다시 돌아온다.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래요. 여기까지 일단은 보면 될 것 같고,